16강 여부와 상관없이 꼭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멘전을 앞둔 박항서 베트남 감독의 각오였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은 12일 한국 시각 아랍에미리트 UAE 아부다비 알 나얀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란과의 2019년 UAE 아시안컵 조별리그 D조 2차전에서 아즈문에게 멀티골을 내주며 0대2로 패했다. 1차전에서 이라크에 2대3으로 석패했던 베트남은 우승 후보 이란을 상대로 선전했지만 실력차를 실감했다. 2패의 베트남은 아직 16강 희망이 남아있다. 이번 대회는 조 3위 중 4팀이 16강에 오를 수 있다. 예멘을 잡으면 16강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박 감독의 시선은 16강이 아닌 승리에 맞춰져 있다. 베트남은 박 감독 부임 후 승승장구했다. 2018년 아시아 축구연맹 AFC U23 챔피언십 준우승을 시작으로 2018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첫 4강 진출, 그리고 대망의 스즈키컵 우승까지 나선 대회마다 기대 이상의 성적을 거뒀다. 베트남도 아시아 정상권에 설 수 있다는 꿈을 심기에 충분한 결과였다. 엄청난 기대 속 나선 아시안컵 역시 강호들의 벽은 높았다. 중동에서도 손꼽히는 이라크, 아시아에서 가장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26위가 높은 이란을 만나 무릎을 꿇었다. 이라크전에서는 선제골과 리드를 잡는 골을 기록했다. 내용은 나쁘지 않았다. 후반 막판 체력 저하만 아니었다면 이변을 일으킬 수도 있었다. 이란을 상대로도 물러서지 않는 모습으로 선전했다. 하지만 강경만은 확실히 실감했다. 박 감독도 이란을 상대해보니 확실히 힘든 상대더라. 쉽지 않을 줄은 알았지만 생각보다 더 강했다고 했다. 이어 이런 강극을 하루아침에 좁히기는 쉽지 않다고 했다. 그게 바로 강팀과 약팀의 차이다. 강팀은 아무리 부진하더라도 기어코 승리를 얻고 약팀은 아무리 잘해도 마지막 고비를 넘지 못한다. 월드컵에 도전했던 한국 축구가 오랜 기간 경험했던 일이기도 하다. 한국 축구는 2002년 한일 월드컵 폴란드전 승리 이전과 이후로 180도 달라졌다.
박 감독은 코치로 그 순간을 직접 지켜봤다. 박 감독은 베트남 축구를 바꾸고 있다. 그는 깜짝 돌풍이 아닌 베트남 축구의 발전을 진심으로 원하고 있다. 박 감독은 베트남은 스즈키컵을 통해서 강팀과의 경기를 통해서 점점 발전하고 있다. 젊은 선수들로 구성돼 있는 만큼 더 발전할 것이라 생각한다고 했다. 아시아의 강팀과 약팀, 그 기로에 서 있는 베트남 축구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1승이다. 박 감독이 16강이 아닌 1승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이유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대표팀이 어젯밤 아랍에미리트에서 열린 UAE 아시안컵 D조 조별리그 2차전에서 우승 후보인 이란에 0대2로 패했습니다. 1차전에서 이라크에 2대3 역전패를 당한 베트남은 2연패에 빠져 16강 진출 전망이 어두워졌습니다. 이란과 이라크는 각각 2연승을 거둬 16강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59년 만에 우승컵을 노리고 있는 우리나라는 2연승으로 16강 진출을 확정한 가운데 조 1위 자리를 놓고 오는 16일 중국과 격돌할 예정입니다. 이로써 베트남은 지난 8일 이라크전 2대3 패배에 이어 2연패를 당하고 말았다. 조 3위 팀 가운데 상위 4개 팀에게 주어지는 16강 진출권을 얻기 위해서는 오는 17일 오전 열리는 예멘전서 최대한 다득점을 하며 이겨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 이란은 지난 8일 예멘전 5대0 대승 이후 2연승을 달리며 16강 진출을 확정했다. 베트남 박항서 감독은 5-4-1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다. 공푸엉을 최전방에 세웠고 판반드, 꽝하이를 미드필더에 배치했다. 이란은 4-1-4-1 포메이션을 선택했다. 당발람 골키퍼 역시 골문을 지켰다. 사르다르 아즈문이 최전방 공격수였고 아슈칸 대자가, 바히드 아미리가 미드필더에 섰다. 골키퍼 장갑은 알리레자 베이란반드가 꼈다. 이날 첫 슈팅에 이란의 몫이었다. 전반 15분까지 탐색전을 펼치다 전반 16분 중원에서 대자가의 침투 패스를 잘 받은 사만 고도스가 오른발 슈팅을 날렸지만 베트남 당발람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다.
전반 23분에도 부리아 가부리의 크로스에 메흐디 테레미가 오른발 슈팅을 날렸지만 또다시 득점으로 이어지진 않았다. 베트남은 전반 27분이 지나서야 첫 슈팅을 날렸다. 도안 바나오가 왼쪽 측면에서 왼발 중거리 슈팅을 날렸지만 득점에 실패했다. 베트남의 첫 슈팅 이후 이란은 전반 30분 고도스의 왼발 슈팅, 전반 34분 테레미의 오른발 슈팅으로 공격을 이어갔다. 결국 전반 38분 계속 베트남 골문을 두드린 이란이 선취골을 넣었다. 오른쪽 측면에서 고도스가 올려준 크로스에 아즈문이 머리로 방향을 바꿔 득점에 성공했다. 실점 이후에도 베트남은 좀처럼 경기 흐름을 가져오지 못했다. 볼 점유율 30%를 유지하며 전반을 마쳤다. 후반 시작과 동시에 베트남은 판반득을 빼고 밤토안을 투입하며 공격을 강화했다. 후반은 베트남이 먼저 기회를 잡았다. 후반 7분 밤토안의 침투 패스를 받아 1대1 찬스를 맞이한 꽁푸엉이 왼발 슈팅을 날렸지만 베이란반드 골키퍼의 품에 안기고 말았다. 후반 14분 베트남은 부상을 당한 팜드코이 대신 반다이를 넣어 두 번째 교체 카드를 사용했다. 후반 19분 아미리와 메흐디 타레미 대신 아마드 누로라하이, 마흐디 토라비로 변화를 줬다. 그러자 이란 역시 교체를 단행했다. 결국 이 변화는 추가 골로 이어졌다. 후반 24분 교체 투입된 토라비의 패스를 받은 아즈문이 왼발 슈팅을 성공시켜 2대0으로 도망갔다. 베트남은 후반 38분 티알린까지 투입하며 만회골을 노렸지만 무위에 그쳤다. 후반 44분 광하이의 날카로운 슈팅까지 골문을 빗나갔다. 결국 경기는 이란의 2대0 승리로 끝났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이 이란의 간판 공격수 바르다르 아즈문 24, 러시아 루빈 카잔을 막지 못해졌다. 베트남은 12일 오후 8시 한국 시간 아랍에미리트 UAE 알나얀 경기장에서 이란과 2019 아시안컵 D조 조별 예선 2차전서 0대2로 완패했다. 아즈문에게 전반과 후반 나란히 한 골씩 내주며 졌다. 이로써 베트남은 지난 8일 이라크전 2대3 패배에 이어 2연패를 당하고 말았다. 조 3위 팀 가운데 상위 4개 팀에게 주어지는 16강 진출권을 얻기 위해서는 오는 17일 오전 열리는 예멘전서 최대한 다득점을 하며 이겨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
이란은 지난 8일 예멘전 5대0 대승 이후 2연승을 달리며 16강 진출을 확정했다. 베트남 박항서 감독은 5-4-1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다. 공푸엉을 최전방에 세웠고 판반드, 꽝하이를 미드필더에 배치했다. 당발람 골키퍼 역시 골문을 지켰다. 이란은 4-1-4-1 포메이션을 선택했다. 사르다르 아즈문이 최전방 공격수였고 아슈칸 데자가, 바히드 아미리가 미드필더에 섰다. 골키퍼 장갑은 알리레자 베이란반드가 꼈다. 이날 첫 슈팅에 이란의 몫이었다. 전반 15분까지 탐색전을 펼치다 전반 16분 중원에서 데자가의 침투 패스를 잘 받은 사만 고도스가 오른발 슈팅을 날렸지만 베트남 당발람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다. 전반 23분에도 부리아 가부리의 크로스에 메흐디 테레미가 오른발 슈팅을 날렸지만 또다시 득점으로 이어지진 않았다. 베트남은 전반 27분이 지나서야 첫 슈팅을 날렸다. 도안 바나오가 왼쪽 측면에서 왼발 중거리 슈팅을 날렸지만 득점에 실패했다. 베트남의 첫 슈팅 이후 이란은 전반 30분 고도스의 왼발 슈팅, 전반 34분 테레미의 오른발 슈팅으로 공격을 이어갔다. 결국 전반 38분 계속 베트남 골문을 두드린 이란이 선취골을 넣었다. 오른쪽 측면에서 고도스가 올려준 크로스에 아즈문이 머리로 방향을 바꿔 득점에 성공했다. 실점 이후에도 베트남은 좀처럼 경기 흐름을 가져오지 못했다. 볼 점유율 30%를 유지하며 전반을 마쳤다. 후반 시작과 동시에 베트남은 판반득을 빼고 반토안을 투입하며 공격을 강화했다. 후반은 베트남이 먼저 기회를 잡았다. 후반 7분 반토안의 침투 패스를 받아 1대1 찬스를 맞이한 꽁푸엉이 왼발 슈팅을 날렸지만 베이란반드 골키퍼의 품에 안기고 말았다. 후반 14분 베트남은 부상을 당한 팜드쿠이 대신 반다이를 넣어 두 번째 교체 카드를 사용했다. 그러자 이란 역시 교체를 단행했다. 후반 19분 아미리와 메흐디 타레미 대신 아마드 누로라하이, 마흐디 토라비로 변화를 줬다. 결국 이 변화는 추가 골로 이어졌다. 후반 24분 교체 투입된 토라비의 패스를 받은 아즈문이 왼발 슈팅을 성공시켜 2대0으로 도망갔다. 베트남은 후반 38분 티알린까지 투입하며 만회골을 노렸지만 무위에 그쳤다.
후반 44분 광하이의 날카로운 슈팅까지 골문을 빗나갔다. 결국 경기는 이란의 2대0 승리로 끝났다. 동영상에 마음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